사람이 너무 정직하면 손해를 본다는 말이 있다. 간사하고 장꾀에 능한 사람이 약삭빠르게 실속을 챙기는 사이에 정직한 사람은 손해만 본다는 의미다. 어쩌면 당신에게도 이 말을 뼈저리게 느끼며 크게 상심했던 경험이 있었을지 모른다. 비겁하지만 진심과 거칠애를 교묘하게 잘 섞어야 이득을 취하더라. 앞에서는 칭찬을 늘어놓고 뒤에 가서는 험담을 하는 사람이 오히려 출세한다. 모두가 외면하는 문제를 솔직하게 언급했다가 괜히 눈치 없는 사람 취급만 당했다. 이만큼 거칠애가 중요해진 현대사회에서 누가 속마음을 드러내고 솔직하게 살아갈 수 있겠는가? 그리고 잘 생각해보자. 사실은 당신도 다른 사람 눈에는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 사람이다. 물론 당신은 그저 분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참느라 입을 다물었을 뿐이지 악의는 전혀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당신의 그런 행동이 목소리 크고 약삭빠른 사람은 이익을 얻고 정직한 사람은 손해를 보는 사회를 만들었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정직한 사람이 손해를 보는 사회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남을 배려하는 친절한 사람들 때문에 생겼을지도 모른다. 사실 솔직하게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살면 감출 것도 두려울 것도 없으니 자유롭고 편안하게 살 수 있어야 맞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솔직함은 그 어떤 기술보다 강하지만 현실에서는 모두가 남의 눈치를 보며 하고 싶은 말을 숨긴다. 솔직함을 자신의 강점으로 내걸고 살아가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들다. 사람들은 속마음을 숨긴 채 계산된 대로 움직여야 모두가 편하고 그것이 모두를 위하는 길이라고 믿지만 사실 그런 행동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단지 그런 믿음이 선량한 사람들에게 속마음은 적당히 감추는 편이 좋다 라고 생각하게 했을 뿐이다. 지금부터 솔직하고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대전제에 관해 이야기해보자. 우리가 무의식 중에 속마음을 솔직하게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의 생각이 부정당하지 않을까 두렵기 때문이다. 솔직히 말하면 미움받을지도 몰라. 나만 따돌림 당하면 어쩌지? 어린 시절에 겪었던 경험이 영향을 미친 탓인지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이 많다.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온라인 강연 플랫폼 TED를 통해 공개된 지아 지앙의 100일간의 거절을 통해 배운 것들이라는 강연 영상은 조회수 1000만 건을 넘었다. 그만큼 부정당하거나 거절당하는 일을 두려워하고 극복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데 부정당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최우선으로 삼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쩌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부정당할지도 모르니 내 생각은 말하지 말자. 생각이 다르면 부정당할지도 모르니 다른 사람의 생각을 따라가자. 하지만 가만히 입을 다물고 다른 사람에게 맞춰가며 분란을 만들지 않도록 참고 또 참는 인생이 과연 편안할까? 우리에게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런 우리가 왜 힘겹게 참고 살아야 하는가? 삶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남에게 맞추며 제일 먼저 자기 생각부터 스스로 부정하는 삶. 말하지 않으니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당연히 원하는 바도 이룰 수 없다. 다른 사람의 생각에 귀 기울이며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삶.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의 생각을 인정받고 당신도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 첫 번째 방식은 언뜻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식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평생 참기만 해야 하는 삶이다. 반면 두 번째 방식은 편안한 상태가 될 때까지 시간은 조금 걸릴지 모르지만 결국은 당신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삶이다. 핵심은 당신이 어느 방식을 원하는지에 있다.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경험을 거듭하다 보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타인의 생각을 존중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자신의 생각대로 사는 일이 생각만큼 어렵지 않으며 세상 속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자신의 모습을 좋아하게 된다. 그러면 늘 편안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게 되고 당신의 친절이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면 당신의 세상 역시 더욱 아름다워진다. 솔직함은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 나와 타인, 나아가 세상의 소중함을 일깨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힘을 가졌다. 앞에서 솔직함이 가장 강력한 기술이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타인의 모습은 거울 속 자기 모습이라는 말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하면 타인을 믿는 일은 곧 자기 자신을 믿는 일이다. 애당초 다른 사람을 믿는 자신을 믿지 못하면 타인을 믿는 행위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사람을 믿는 일 자체가 쉽지 않다고 토로하는 사람들이 많다. 나는 그런 사람들에게 사람을 믿고 함께 어울려 사는 즐거움을 알려주기 위해 세 가지 다짐을 하게 한다. 최선을 다해 상대의 장점을 찾는다. 무조건 내 가치관이 옳다는 생각을 버린다. 상대에게는 나보다 잘 맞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한다. 첫째, 최선을 다해 상대의 장점을 찾는다. 당신의 최선은 거짓된 칭찬을 꾸며내는 일이 아니라 진심으로 칭찬할 장점을 찾는 일에 써야 한다. 사람은 상대의 장점을 발견하면 이렇게 멋진 사람과 함께하는 자신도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반대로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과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면 점점 자신이 하는 행동도 마음에 들지 않게 된다. 상대의 장점을 발견하면 순수하게 감탄하고 칭찬하자. 하지만 각자가 생각하는 정의와 서로의 버릇, 소중하게 여기는 부분이 맞지 않는다면 한 발 떨어져 거리를 두어야 한다. 그래야 나와 세상, 그리고 인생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다. 둘째, 무조건 내 가치관이 옳다는 생각을 버린다. 다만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 상대의 장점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에 앞서 이에 부정적인 평가는 하지도 못하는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된다. 비판도 칭찬과 마찬가지로 편하고 자유롭게 해야 한다.
자신의 가치관이 무조건 옳다고 믿으면 모두 나와 똑같다고 생각하거나 자기 생각이 절대적인 진실이라고 착각하기도 한다. 예를 들어 타인의 생각을 비판하면 안 된다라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이나 타인에게 잘못된 정의감을 강요하게 될 수 있다. 모든 감정이나 생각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가치관에 불과할 뿐 절대적 사실이 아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을 잊지 말자. 셋째, 상대에게는 나보다 잘 맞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한다. 사귀던 사람과 헤어지고 싶은데 나 아니면 저런 사람과 누가 사귀어줄까 싶어서 망설였던 적이 있는가? 그런 일은 절대 없으니 안심하길 바란다. 당신과 헤어지면 상대에게도 더 잘 맞는 상대가 나타난다. 다시 말해 당신이 헤어져 주지 않으면 상대는 천생연분을 놓쳐버릴 수도 있다. 시간은 이율배반적이다. 특정 일이나 사람에게 시간을 쓰는 순간 그 시간은 다른 일이나 사람에게는 쓸 수 없다. 당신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상대와 참아가며 만나면 결국 상대는 진심으로 그를 존경하고 좋아하는 누군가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빼앗기게 되는 셈이다. 비단 연애에만 국한된 이야기는 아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상대에게 이별을 고하는 일이 현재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배려일 수도 있다. 앞에서 말한 세 가지 다짐을 마음속에 새기고 나와 상대를 믿는 마음을 키워보자. 내 의견 따위는 말해봤자 소용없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100명 중 99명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말이었더라도 단 한 사람에게는 보석 같은 구원의 한마디가 될 수도 있다. 실제로 내가 몇 년 동안 수도 없이 읽었고 내 인생을 바꿔주었다고 생각하는 책 중 하나는 인터넷 리뷰 별점이 5개 중 2개다. 사람의 생각은 각자 다 다를 수밖에 없다. 세상 어딘가에는 분명 당신의 한마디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우리는 무심코 다른 사람도 나와 똑같이 생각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지금 느낀 감정과 생각은 내가 느꼈을 뿐이라는 자세를 잊지 말아야 한다. 하나의 사건이나 사물을 보고 어떤 생각을 떠올리고 어떤 느낌을 받는지는 사람마다 다르다. 내가 느끼는 방식은 나만의 방식이며 상대에게는 상대의 방식이 있다. 또한 누가 뭐라고 하든 당신이 느낀 감정은 당신에게는 옳다는 사실도 잊지 말자. 너는 참 이상해라는 말을 들으면 너는 이해하지 못해 라며 가볍게 넘겨버리자. 가끔은 아무리 봐도 이해하지 못한 것 같은데 이해한다라고 말하는 상대를 만날 때도 있다. 이때 상대가 나를 이해한다고 느끼는 감각 역시 그 사람에게는 옳은 감정이다. 당신이 이러쿵 저러쿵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 오스트리아의 언어철학자 루드비히 비트겐슈타인은 당신이 옳다고 생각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누가 뭐라고 하든 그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남겼다.
나는 자신을 향한 깊은 애정의 핵심을 정확히 짚은 이 명언을 부적처럼 마음에 새기고 다닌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서 부정적인 감정이 파도를 칠 때는 모든 사람이 나와 똑같이 생각할 수는 없다라고 자신을 타이르고 크게 심호흡하며 마음을 진정시켜보자. 지나치게 긍정적이지도 부정적이지도 않은 평정심을 유지하며 마음의 중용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를 사랑해야 남에게 사랑받는다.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일은 절대 쉽지 않다. 때로는 부당한 말을 듣거나 오해를 사기도 하고 아무도 당신을 이해해주지 않을 때도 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당신에게 상처를 주는 존재는 상대가 아니다. 당신 자신이다. 만약 당신이 이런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 무슨 말을 들어도 신경 쓰지 않는 사람. 반대 의견을 확실하게 말하는 사람. 거부 의사를 확실히 밝혀서 상대의 행동을 멈추게 하는 사람. 상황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 수 있으면 상처받을 일이 없다. 상처받을 상황을 만들고 속상한 기분을 느끼게 해서 당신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이다. 나는 요즘도 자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나를 천재, 신이라고 말한다. 예전에는 2년 정도 하루에 10번씩 혼잣말로 선언이라도 하듯이 나는 예쁘다라고 말했던 적도 있다. 쓸모없는 짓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인간관계에서는 중요한 행동이다. 일단 농담으로라도 자신을 천재, 신이라고 말하면 기분이 좋아진다. 기분이 좋아지면 정말 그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에 행동이 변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면 어느새 주변에서도 천재 신이라는 소리를 듣게 된다. 예쁘다는 말도 마찬가지다. 자기 입으로 계속 말하다 보면 어느새 사람들도 당신을 예쁘다고 생각하게 된다. 당신의 주변이 온통 멋진 일로 가득하다면 당신이 멋진 사람이기 때문이다. 인생이 힘들고 괴롭다면 그때야말로 스스로 변해야 할 때다. 당신을 둘러싼 환경은 관계가 형성된 순간부터 당신의 영향을 받는다. 어떤 변명을 갖다 붙이든 지금의 당신을 만든 존재는 당신 자신이다. 자신의 가능성을 넓히고 싶다면 먼저 모든 문제의 시작은 자기 자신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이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돕는 최고의 조력자이며 자아 성장의 주인공이다.